우리말 나들이.
좀 전에 제가 필요한 서류가 있어서 동료에게 부탁을 했는데 아주 셀쭉한 표정으로 쳐다보는 거 있죠. 그래서 저도 셀쭉해지던걸요. 어머, 샐쭉하다. 이 단어를 모르세요?
샐쭉하다. 어떤 감정을 나타내면서 입이나 눈이 한쪽으로 약간 일그러지는 것을 뜻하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마음에 내키지 않아 싫어하는 태도가 있다는 표현입니다. 아들이 늦게 들어와서 야단을 쳤더니 셀쭉해서 토라졌다. 이렇게 문장을 쓰시면 더욱 좋습니다.
샐쭉하다. 참 멋스런 우리말이죠? 특별히 교양 있어 보이고 싶다면 이런 우리말을 써보세요.
우리말 나들이.